경주에 위치한 감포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선상낚시고요. 배를 타고 나서 참치 그리고 삼치, 오늘은 꼭 꼭 꼭 잡을 수 있도록 출발. 감포항 배를 탔습니다. 아주 처절하게.
아니라는데 갈려있는 경우가 많아요. 거꾸로 됩니다. 갈려있지요? 네. 참치다 이거.
우와.
참치다 참치.
우와. 우와. 아, 여러분 시작하자마자 잡았습니다. 참치. 와, 와, 참치. 와, 대박. 참치예요. 처절하게. 아따, 경치 좋다. 캐스팅 하겠습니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아, 아. 와, 씨, 뭐야. 와, 와, 어, 처절하게. 어, 아, 처절하게. 자, 여러분 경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삼치 네 마리, 참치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오늘 유튜브 개설 이후로 최대어, 최다어입니다. 최다어. 이제야 경치가 눈에 보여요. 아까 잡은 참치 손질하고 있습니다. 와, 엄청 많네. 와, 이거 언제 다 먹어요, 이거?
냉동에 넣어야지.
<laughs> 아까 잡은 삼치입니다. 삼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뿅!